야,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숙희TV입니다. 와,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혼자 보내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친구들과 함께 같이 식사도 하고 재밌는 하루를 보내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파티를 해야겠죠. 맛있는 식사를 준비할 동안 꼬물이들은 여기 제 컴퓨터 앞에 잘 쉬고 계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뿅. 자, 보시면은 여기에 편하게 앉아가지고 쉬고 있으면 되고, 오늘의 요리입니다. 편하게 반말할게. 제 재료를 좀 더 꺼내보자면 나의 누추한 냉장고긴 한데, 자, 이 계란, 뭐야 이게? 잠깐만. 아니, 먹어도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혹시 모르니까 새 거를 꺼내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리를 해볼 건데 기름을 살짝 두르고, 쉣! 소금을 살짝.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이 좀 아프긴 한데 더빙으로 마저 해봅시다. 기름을 잘 달궈주고 먼저 대파를 볶아서 기름을 내준 다음에 채소를 슬쩍, 아니, 덩어리, 아니, 뭐야 이게. 이런 거는 자연스럽게 나의 실전 압축 근육으로 잘 해결을 해준다. 원래 밥에다 굴소스를 넣어야 하는데 없어가지고 남은 소스를 <laughs> 이게 원래 스파게티 소스인데 맛있으니까 대충. 엄마는 나한테 접시에다 밥을 먹으라고 했지만 사실 밥은 햇반 용기에다가 재활용해가지고 먹을 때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이 접시를 쓰는 게 처음인데 예뻐서 마음에 드네. 오늘의 요리는 오므라이스였기 때문에 제 위에 덮어주는 계란 지단을 잘 붙여야 하는데 지금까지 파스타 소스를 써본 적이 없어서 이 기름이 빨개질 줄 몰라가지고 그냥 부었는데 <laughs> 사실 보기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따라하실 분들은 키친타올로 한번 닦아주고 깨끗한 기름에다가 계란을 부치는 걸 추천합니다. 원래 케첩 지그재그로 뿌려서 먹는데 이거 너무 하고 싶어서 다이소에서 1,500원짜리 오일통 사왔는데 생각하는 것만큼 예쁘게 되지 않고 자꾸 손이 발발 떨려가지고 <laughs> 좀 열심히 했지만 아무튼 이리 보나 저리 보나 리신이죠.
술 냄새 너무 많이 나는데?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잘 먹겠습니다. 내가 원래 긴 생머리였단 말이야. 긴 생머리였는데 최근에 엄마를 만나가지고 엄마랑 돈가스 먹는데 머리로 욕을 하는 거야. 너 진짜 그렇게 좀 다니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엄마가 미용실에 예약을 하겠대. 그래서 엄마랑 같이 미용실에 갔어. 엄마가 다니는 <laughs> 미용실에 갔는데 내 찰랑찰랑했던 긴 생머리가 자기 20대에서 40대로 가속 노화가 와버린 이 빠그리가 되어버린 거야. 너무 슬펐지만 그래도 뭐 한잔 해볼까? 한잔해? 짠! 냄새는 좋아. <laughs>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써. 아니, <laughs> 아니, 잠깐, 이거 너무 쓴데? 잠시만. 진짜 한 잔 먹었는데 속이 뜨거워진 느낌이라. 레몬즙. 짠!
레몬의 텁텁한 맛이 좀 많이 나긴 하는데 이 정도면 뭐. 마저 이야기를 해보자면 맞아. 유튜브에 이런 댓글이 있었어. 댓글 짠! 산타걸. 이게 아마 유입 코모리들은 모를 텐데 작년에 크리스마스를 뭘 할까 하다가 나도 뭔가 <laughs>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관심을 받아보니까 인싸들의 유물을 따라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약간 산타 옷에다가 이게 망토 이렇게 걸치고 최대한 좀 노출이 없는 그런 걸로 입었는데 삭제가 돼버린 거야. 아, 나는 수익 창출이 안 되거든? 가지고 영상 자체가 삭제가 돼버려가지고 이번엔 그런 건 없어요. <laughs> 작년 영상에서는 마이 히어로 아카데미아, 5등분의 신부, 귀멸의 칼날, 무직전생 얘기를 했었는데 좋아하는 거 정말 많지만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 소개를 해보자면 블루록이라는 애니가 있어. 축구하는 애니인데 나는 축구를 하나도 몰라. 사실 이게 내가 롤을 좋아하다 보니까 정글러다 보니까 아, 완전 테토녀인데 이 여자 축구, 농구, 야구, 뭐 차시기 다 좋아하는 거 아니야? 싶을 수 있지만 사실 나는 좀 남자들의 그런 관심사 있잖아. 그런 류는 잘 모르고 잘 몰라서 축구를 모르는데도 재밌게 본 블루록이라는 건데 레오라는 캐릭터가 있어. 그 뭐라 그러지? 약간 케미? 얘가 완전 친한 남자인 친구가 있는 캐릭터라서 그런 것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이 많은데 나는 얘가 좋은 이유가 나 이제 소중한 친구가 어? 나 다른 애가 더 재밌어 보여. 나 너랑 이제 팀 안 할래 하고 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좌절해. 이럴 수가. 나기 너 어떻게 나랑 최고가 되기로 했잖아. 이렇게 한단 말이야. 좌절하는 모습에서 헉! 이거다. 뭔가 이 전율이 흐르면서 아, 이 캐릭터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든 거야. 지금 아무튼 내가 재밌게 본 이 레오였다. 요즘에 굉장히 핫했던 빵 다음에 레제가 나온 체인소맨의 작가 후지모토 타츠키 씨가 만든 단편 만화인데 근데 너무 좋아서 책으로도 구매한 룩백크. 저는 만화가의 꿈을 가진 두 명의 소녀가 친구로서 나아가다가 나오는 그런 뭐 내용이고, 내가 좋아하는 게 있어. 대사를 보면은 학교도 안 나오는 애가 제대로 그림을 그릴 수나 있을까요? 이 비웃는 장면이 있는데 얘가 결국 이제 재능의 벽을 느낀단 말이야. 그런 느낌. 좋더라고.
자, 그러면 이제 남은 술과 식사는 소리들을 위해서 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In the night sky, why the morning rain, with the field of stars to keep the dark at bay. Take your spotlight on the misty night. Sometimes a miracle is all that can carry you on. Are you dreaming of is in the kind of love that I be there when the world is at its worst? That I cover you in kisses and we host. When you're losing but they'll tell you that you lost. Oh, you're dreaming of.